좋아, 여기 포탑이 있어. 알겠지? 그리고 제작 방법과 사용법이야. 우리 모드 안에 포탑이 정말 많아. 알겠지? 적포탑, 탄약포탑, 이것들은 모듈이야. 알겠지? 기본적으로 각각 다른 제작법이 있어. 알겠지? 저격포탑은 건 벤치로 만들어. 여기 있네. 샷건 포탑, 자동 포탑, 기본 포탑. 알겠지? 보다시피 정말 다양한 제작법이 있어. 이적 포탑은 제작법을 볼 수 없네. 이유는 잘 모르겠어. 그럼 기본적으로 어떻게 작동할까? redstone 블록 위에 설치해야 해. 알겠지? 그게 중요해. 그래서 저격 포탑을 redstone 블록 위에 놓아보자. 지속적인 에너지원 역할을 하고 일부 포탑은 특수 탄약이 필요해. 알겠지? 보다시피 포탑에 조준 모듈이 필요하다고 나와. 알겠지? 포탑은 모듈과 함께 작동해. 알겠지? 예를 들면 필요한 에너지를 알려주고 정확히 조준 모듈 맞지? 타겟팅. 여기 적대 모드, 플레이어 모드, 유니버설 모드가 있어요. 알겠죠? 적대적인 몬스터나 플레이어를 위해 옆에 연결해 놓으면 돼요. 알겠죠? 지금 서바이벌 모드로 바꾸면 나를 조준해야 하는데 아마 내가 소유자라서 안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유니버설 모드로요. 이제 적대 모드로 설정할게요. 알겠죠? 보세요. 이제 좀비를 바로 조준하기 시작했어요. 한편 탄약 모듈도 필요해요. 이게 없으면 발사할 수 없거든요. 탄약 터렛 모듈을 여기에 놓고 여기에 총알을 넣어요. 알겠죠? 보시다시피 이건 스나이퍼용이고 터렛에서 Shift를 누르면 어떤 탄약이 맞는지 알려줘요. 예를 들어 shatter round요. Shatter, 자, shatter round를 찾아서 장착해 볼게요. 알겠죠? 이제 좀비가 나타나면 설정된 발사 속도로 쏘게 될 거예요. 알겠죠? 정말 꽤 간단했어요. 이론적으로는 에너지 소비가 특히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것 같지는, 그리고 다른 모듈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포탑 데미지나 사격 속도, 포탑 모듈 같, 이건 발사 속도를 높이기 위한 거라. 펑, 펑. 실제로 발사 속도가 증가하네요. 또한 shell catcher도 있어요. 주울 수 있어서 좋네요. 보통은 버려지는 탄약을 주울 수, 모든 모듈들은 포탑에 장착해서 문제없이 작동하게.